요것이 뭔지 아시나요?
알지요.
뭘까요?
돼지라는 뜻이다.
<laughs> 아우, 뭐야, 구슬이 주렁주렁 달린 것 같아. 신기하다. 요것이 바로 인디안 감자입니다. 우와, 신기하다. 헉, 우와, 우와.
이쪽에 캐거든. 여기, 여기 대봉 있네. 이거는,
와, 꼭 목걸이 같아, 목걸이.
여기 이쪽으로 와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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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대봉이거든.
우와, 목걸이 같아, 목걸이.
살살. 이거, 이거 살살.
아메, 목걸이야, 목걸이.
이거 봐.
오, 굵다.
오, 굵다. 잘, 잘.
오,
이게 붙었다.
우와.
아유, 멀, 멀리도 갔다.
계속 굵다. 오,
아유, 이거 봐. 이쪽에.
엄마, 이제 그만 캐요. 거기까지만.
이거 봐.
우와, 완, 오, 완전히, 우와, 대단합니다.
아, 이건 그냥 억수로 굵네.
오, 완전히 이거 봐, 막 구슬 같아, 구슬. 아, 주렁주렁 달렸다.
이거 묻어놔, 그냥.
아, 요것이 인디안 감자지요.
이거 묻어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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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음,
그래야 돼, 원래.
아, 와,
이 작은 거는 이렇게 묻어놓고, 이 작은 거는,
몇 년 동안 놔뒀더니
이게 묻어놔.
크다요.
캐야 돼, 원래.
아, 캐고 큰 거는 먹고 작은 거는 다시 묻어놓고.
캐고 작은 거 묻어놓. 하면 저 집에, 저 집에 작은 거 묻어놨다더라, 아마. 벌써 아마.
아, 그리고 다시 묻고.
저번에 왜 앞집에 아저씨.
음,
해갖고,
당근이지요. 돼지.
나중에 이런 거 다 시, 심어 놓으면 돼.
다시 그만.
인디안 감자입니다.
이거 없다. 이거 조심해.
있어.
이 밑에 있다, 이제.
캐 보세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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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왕건이 나왔다, 왕건이. 뭐야, 이건 고구마도 더 큰 것 같노. 오, 대박. 와, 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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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달렸네.
그래야 좀
아이, 한, 한 줄기가 이렇게 많네.
이렇게 많이 달리나. 아우.
여기 새 뿌리를 좀 이어놓자.
아유, 이게 한 줄기에 많이.
지야, 후나면 이게, 아이고, 이 시각한 사람이 농사를 더 잘 지었니도.
왕건입니다.
오, 당근 같아, 당근. 크다. 이건 진짜 크다. 아메나. 인디언 감자를 한 바구니 캤네. 아, 힘들어. 아, 이쁘다. 인디언 감자를 씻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고구마만 해요. 크죠?